샬롬, 반갑습니다. 2021년 8월 24일 오늘을 사는 말씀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19편 53절입니다. 주의 율법을 버린 악인들로 말미암아 내가 맹렬한 분노에 사로잡혔나이다. 공동 번역입니다. 당신 법을 버리는 악인들 앞에서 울화가 치밀어 견딜 수가 없사옵니다. 히브리어 번역입니다. 맹렬한 분노에 사로잡혔습니다. 당신의 말씀을 버린 죄인들 때문입니다. 우리는 언제 화가 날까요? 저는 요즘 배가 고프면 화가 나더라고요. 무례한 사람을 만나면 화가 나고 왠지 손해를 본 것 같으면 화가 납니다. 일이 뜻대로 풀리지 않으면 화가 납니다. 뉴스를 보면서 화가 나고 정치인들을 보면 또 화가 납니다. 불의한 세상을 보면 화가 납니다. 일본의 역사 왜곡을 보면 화가 나고 중국의 동북공정을 보면 화가 납니다. 세상에는 참으로 화가 날 일이 정말 많습니다. 이서원님의 감정식당이라는 책에 보면 분노에 대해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분노는 마음의 불꽃입니다. 불이 나면 모든 것을 태워버리듯 화가 나면 아무것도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분노는 다른 감정들과 마찬가지로 생존하기 위한 감정이라고 합니다. 나를 위협하고 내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 있다면 모두 불태워버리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화를 잘 내는 방법입니다. 모든 것을 잘못 불태워버리면 후폭풍을 정말 감당할 수 없게 됩니다. 모든 관계가 다 단절되어 버리고 모든 것이 또 파괴되어 버립니다. 화를 참으면 내가 죽고 터트리면 남을 죽이게 됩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중요한 것은 화를 잘 내는 방법을 터득하는 것입니다. 즉, 화를 잘 표현하는 것입니다. 나는 이래서 너무 속상해. 너무 억울해. 이렇게 내 안에 있는 화를 표현하면 나도 살고 남도 살릴 수 있다고 합니다. 네, 화가 나는데 이렇게 말로 표현하기가 또 쉽지가 않죠. 그쵸? 이게 뭔가 마비가 된 것처럼 내 입술도 마비가 되고 내 감정도 마비가 되어서 이렇게 뭔가 이렇게 부들부들 떨리기만 합니다. 정말 화가 났을 경우엔.
화는 에너지 덩어리여서 한 번 생기면 이렇게 저절로 그것이 소멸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어떻게든 그 에너지를 소진시켜야 합니다. 때로는 화를 화력 발전에 이용하면 모두에게 전기를 공급해 줄 수 있듯이 선하게 사용하면 모두에게 유익이 될 수 있는 방법들을 또 찾아보아야 합니다. 삶의 연륜이 쌓이면 화를 좀 더 덜 내게 된다고 합니다. 세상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사실을 터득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헌신짝 버리듯 쉽게 버리는 사람들, 너무 소중한 말씀을 우습게 생각하는 사람들 때문에 정말 화가 단단히 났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일단 말로 표현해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함부로 대해서 너무 속상하다. 너무 마음이 아프다. 그래도 안 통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정성껏 요리해서 최고의 일품 요리로 대접하는 것입니다. 나의 성품이 요리가 되는 것이겠죠. 말씀이 이렇게 맛있구나 알게 된다면 저들도 주님께로 돌아오지 않을까요? 사랑의 하나님, 툭하면 화가 납니다. 잘못된 화로 인해 나도 죽고 상대방도 죽이는 일이 없도록 제 화를 다스려 주옵소서. 화가 오히려 모두를 살리는 선한 에너지가 될 수 있도록 하늘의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찬양은 우리 화를 좀 잠재울 수 있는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이 찬양 함께 부르고 싶습니다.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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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안을 내게 주노라. 사랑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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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을 내게 주노라.